난 솔직히 <coughs> 연맥은 별로. <laughs> 나는 와, 이씨, 야, 이거 겨자 엄청 쏜다, 이씨. 유하 유부초밥입니다.
청하 총각김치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왜 오늘 중식을 했냐면, 저희가 이거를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드디어 하는데, 연태고량주 있잖아요.
네.
보통 연태고량주가 중식당에서 많이 파는데 연태고량주랑 연태토닉을 구해놨었어요.
네.
근데 연태 맥주, 연맥이 새로 나온다 그래서 요게 편의점에 입, 입고될 때까지 기다렸어요. <laughs> 아니, 출시는 이월 달에 해놓고 편의점에 들어온 건 지난주인가 들어와가지고 계속 미루다가, 음.
네. 삼월 달부터 이제 그 주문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드디어 연태 맥, 연맥과 연태 토닉을 같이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그리고 요거를 따로 준비한 이유는 요 연태 토닉이랑 연맥을 직접 이걸로 만들어 볼 거예요.
연,
그래서 어떤 게 더 맛있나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네.
연태 토닉부터 먹어봅시다. 이거를 하나는 연태, 이거를 따르고 하나는 이걸 해볼까?
와, 그래야죠.
비율을 얼마, 몇 대 몇으로 해야 되나 이걸? 보통 일 대 삼, 일 대 삼 하나? 일단 제가, 제가 연태 맥주, 연태 토닉 이런 거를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 연태 맥주 비율 한 번만 볼게요.
일 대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음, 네.
죄송합니다. 연태 고량주 맥주 일 대 이. 일 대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음.
그러면 연태 고량주를 다 따라?
얼만큼 따라요?
기다려봐. 이거, 이거 먼저 해보자.
어, 어, 어.
아, 이 진짜 쫄쫄쫄 나오는 거 진짜 <laughs> 킹받네.
근데 원래 보통 연태고량주를 이렇게 안 먹지.
음. 그치. 조그만 잔. 와.
소주 잔보다 더 작잖아.
와, 이거 우리 두 번 실험하면 끝나겠다.
어,
절반 따랐네. 요게 일 정도라 생각하고 맥주를 끝까지 한번 채워볼게요.
네.
요 정도면 되겠지? 일 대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어, 손잡이 딱 그, 어, 왜 이렇게 색깔이 차이가 심하네?
와, 이거 색깔 뭐야? 근데 이거 토닉이잖아, 이거는.
아! 여기다 따르자.
그래.
연태 맥, 맥주를 여기다 먼저 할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것도 먹어.
일단 연태 맥주부터. 일단 색깔부터 보여드릴게요.
오,
요 하이볼 잔에 있는 게 연태 고량주랑 테라 섞은 연맥이고요. 요게 그 하이볼로 나온 연맥. 색깔 자체는 비슷한 것 같은데?
음, 비슷해.
음, 색깔 자체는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잔이 파란색이어가지고 그런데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비슷해요.
네.
그러면 뭐부터 먹어볼까?
맥주부터 먹어봐야지. 연맥 나온 거.
연맥 나온 거?
어, 어.
요거부터? 그럼 이거를 그냥 한, 한 번씩 먹자.
아, 그래. 한 입씩 먹자.
어. 냄새는 이게 확실히 세다.
아, 진짜?
연태 고량주로 탄 이 맛이 더 센데 일단 연맥 마셔볼게요.
어, 어.
아, 냄새만 맡다가 취하겠는데?
아, 이거는 별로 그게 없다. 연태 고량주의 향도 없고, 향은 살짝 있어. 되게 살짝 있어.
음.
되게 향만 살짝 있고 맛은 그냥 맥주 맛밖에 안 나는 것 같은데?
이게 트름 할 때 올라오잖아.
음, 음.
그거 하면 연태 향이 확 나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향이 되게, 얘는 지- 진짜 세거든.
음,
연태 토닉도 향이 세잖아.
어,
근데 얘는 연태 향이 진짜 거의 없어. 나는 이건 좀 실망인데?
음, 음.
요것도 바로 연달아 먹어보자. 이번엔 연태 고량주로 만든 연맥입니다.
그래서 다른 편의점들이 그거를 입고를 안 하나?
음, 아, 확실히 연태 고량주 맛도 나고 향도 되게 강해. 이게 더 확실히 달라.
음, 맞아.
음,
그냥 소맥 마시는 느낌인데 그 소주가 아니라 고량주를 탄 소맥이라고 해야 되나? 아, 연맥은 좀 약간 별론 것 같다.
음. 그리고 약간 좀 김 빠진 맥주 먹는 느낌이랄까?
오, 느낌 나도 똑같아.
음. 탄산, 탄산도 그렇게 센 편이 아니어가지고,
음. 그러니까 연맥은 그 고량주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것까진 좋아.
음, 음, 음.
어, 근데 탄산이 너무 어중간하다?
향은 은은하고 좋은데 탄산이 좀 약한 게 아쉽고, 맛도 맥주 맛이라 하기도 그렇고, 연태 맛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되게 애매해.
음, 음. 아, 맞아. 어, 너무 애매해.
음, 음. 근데 얘는 내가 일반적으로 연, 연맥 타먹는 비율을 찾아서 똑같이 탄 건데, 얘는 연태 향도 강하고, 맥주 탄산도 일반 이 탄산이랑 비슷하고, 좀 다운그레이드가 되긴 했지.
음, 음.
탄산 자체는.
그치. 어,
근데 소맥에 약간 연태 향 나는 느낌?
그니까, 어,
음, 나 이거, 이거 좋은 것 같아. 요게 나은 것 같아, 나는.
음,
한 연맥보단 그냥 직접 타 먹어라.
아쉽다.
음, 그럼 일단 이거를 나눠서 먹고 연태 토닉도 한번 해- 먹어볼게요.
음, 네.